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 화사한 계절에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어 기쁘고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들길 바라면서 톡톡 튀는 룰루랄라 신선재 인사드리겠습니다. 어, 오늘 초대 게스트분은요, 어, 포천 고모리 야외 공연 노래자랑도 어, 많이 하시고요. 또 반월 아트홀 콘서트, 또 수레 아트 콘서트, 또 포천 산정호수 라이브 공연, 어, 또 행복 노래자랑 지역 어르신들을 위한 봉사활동도 다수하는 가수죠. 어, 요즘 아주 어, 핫하게 뜨고 있는 일명 포천의 젖소 부인 유지아 가수님을 모시고 어, 룰루랄라 어, 홍보차 아, 또 오셨답니다. 자, 그럼 네, 앞으로 모시고 룰루랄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유지아입니다.
어우, 의상이 아주 그냥 개나리 핀 것처럼 엄청 보기 좋아요.
반갑습니다. 네네네. 좀, 예, 연하해 보이나요?
예뻐요. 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조금이라도 영하게 보이기 싶어서 노란 옷을 입어봤습니다.
네. 아, 잘하셨습니다. 아니, 뭐, 우리 젖소 부인 유지아 가수님은, 네, 너무 아름다우셔가지고, 뭐, <laughs> 뭐를 입으셔도, 네.
감사합니다. 네. 아, 별 말씀요. 아, 아, 정말 그런가요?
어, 진짜예요.
아, 우리 신 작가님도 못지않게 너무 아름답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네.
아, 어, 요즘에 또 행사도 많으시죠?
아, 요즘엔 그냥 좀 선거철이라 무슨 행사를 잡힌 게 있는데 그 취소가 되고 그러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조금 속상은 한데 그래도 선거가 잘 끝나면 또 이제 공연도 있고 그럴 것 같아요.
아, 네. 아우, 빵빵하게 많이 잡히실 것 같아요.
<laughs> 네, 네.
제가 요즘 아주, 응.
<laughs> 그렇진 않아요. 봉사도 많이 다니고요. 그래도 조금씩 찾아주는 데가 있네요.